예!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번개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헤이! 자, 즐거우신 분들 박수와 함성! 이 절도 함께 즐겨주세요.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번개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한 번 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친구야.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악 트롯 요정 다현입니다. 네, 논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논산 시민의 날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런 뜻깊은 날에 또 저를 초대해 주셨는데요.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논산 시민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이 년간 힘드셨죠? 우리 모두 힘내라고 한 번 더, 자, 박수와 함성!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운동장이 흔들릴 정도로 해주셔야 돼요. 한 번 더, 더 크게 박수와 함성! 좋습니다. 어, 또 제 뒤에 멋진 언니 오빠들 또 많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시죠? 끝까지 박수 함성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이어서 제가 바로 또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은 논산으로 밤열차 타고 오시라고 밤열차 준비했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자, 다현열차 출발합니다. 뿌뿌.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픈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한 사람이 빈 가슴 부여잡고 찬찬히 기대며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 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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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픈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밤열차 들려드렸는데 좋으셨나요? 자, 좋으셨다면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하트! 자, 그러면 논산이 최고다 하시면 한 번 더 손 머리 위로 하트! 자, 마지막으로 오늘 다현이를 보니까 티비보다 실물이 더 예쁘다 하시면 손 머리 위로 하트! 감사합니다. 저도 논산 시장님과 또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팬님들 사랑합니다.
네, 어, 제가 이런 뜻깊은 자리에 왔는데 이렇게 노래만 부르고 가면 아쉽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는데 제가 선물이 네 개가 있거든요. 무슨 선물이냐면 아버지랑 씨에프를 찍었어요. 오스템 임플란트라고 아시나요? 거기 회사에서 나온 선물입니다. 제가 퀴즈를 낼 거예요. 그러면 아시는 분은 이렇게 손을 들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첫 번째 퀴즈는 논산에서 유명한 젓갈이 있어요. 그 젓갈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와우! 어, <laughs> 어머, 자, 이쪽에 파란색 옷 입고 계시는 분. 네! 뭐라고요? 강경이요? 정답입니다! 예! 어머, 바로 맞히셨어요. <laughs> 자, 두 번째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 신곡 하트병이 있는데 그 하트병에 들어가는 하트라는 단어가 몇 개일까요? 그냥 모르셔도 이렇게 막 뱉어주세요. 어, 네, 여기 앞에. 예? 백열일곱 개요? 그것보다 좀 많이 많습니다. 더 많이 들어가요. 네, 어, 여기 검은색 옷 입고 있는. 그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요. 삼십 번보다 더 많이 들어갑니다. 네, 어, 여기 앞에 이백 번이요? 오백 번이요? 예? <laughs> 오백 번 너무 많아요. 삼십 번보단 위고 육십보다는 밑이에요. <laughs> 자, 이쪽에 흰색 옷 입고 계시는 분. 오십 개요? 오십 개요? 오십보다는 적어요. 오십보다는 적어요. 어, 저쪽에 가볼까요? 어, 저기에 회색 옷 입고 계시는, 네! 네! 사십이요? 사십구! 사십구보다 적어요. 조금, 조금, 조금만 내려주세요. 자, 어, 저기 노란색 옷 입고 계시는, 네, 모자 쓰고 마흔일곱이요? 그것보다 더 적어요. 더 내려주세요. 더, 더. 사십오보다 적어요. 사십다섯 개보다 적어요. 어, 저쪽 뒤에, 어, 저쪽 뒤에 동원이 오빠 풍선 들고 계시는, 네? 뭐라고요?
삼십구요? 아, 아니에요. 사십, 사십인데, 사십인데 사십오보다 적어요. 어, 저쪽에 노란색 옷 입고 계시는, 네. 사십육이요? 사십이? 정답입니다! 예! 오, 맞추셨어요. 드디어 맞추셨어요. 자, 그러면 이어서 바로 세 번째 문제는요. 어, 이게 논산은 딸기도 유명하지만 곶감도 유명해요. 십이월 달에 이곳에서 곶감 축제를 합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자, 저쪽에 검은색 옷 입고 있는, 네, 말씀해주세요. 저기 검은색 옷 입고 있는, 네, 영천이요? 영촌! 영촌? 맞아요? 예? 자, 뭐라고요? 영촌! 양촌! 양촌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쉬워요. 저희 팬카페가 있는데, 어, 팬카페 이름이 뭔지 맞춰주시면 되는데, 뭐뭐뭐 절시구 저예요. 아시겠어요? <laughs> 자, 어, 네, 말씀해주세요. 하트병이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하트병 아니에요. 얼씨구 다음, 그 다음에 제가 들어가면 돼요. 네, 저기 흰색 옷 입고 계시는 분. 얼씨구 절씨구요? 아니에요. 얼씨구 다음에 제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 네. 자, 저, 저쪽에 네, 노, 어, 노란 스카프 네. 좋다요? 아니에요. 좋다 아니에요. 얼씨구 다음 제 이름이에요. 네, 저기 약간 민트색 입고 계시는, 네. 네. 얼씨구 다현이요? 얼씨구 다현이요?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가 퀴즈는 다 냈고요. 이렇게 논산 공부도 하고 또 선물도 받으시고 좋으시죠? 네, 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바로 다음 곡은 여러분들 앞으로 블링 블링 빛나시라고 제가 블링 블링 준비했습니다. 춤도 같이 춰주세요.
만남은 인연의 시작, 추억은 세월의 흔적, 결혼은 연애의 선물, 행복은 지금 이 순간. Yeah! 입술아 어서 말을 해. 나 없이 못 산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따뜻한 봄날인 거야. 거울아 어서 말을 해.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매력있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그대만큼 원한 마음 들을 수 없어. 이 세상사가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터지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오늘은 파리파리 덕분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더 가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Oh yeah! 세월아 샘을 내지 마. 이별이 뭐냐고, 내 나이 안 보인다고. 그전에 몰랐지만 앞으로 사는 동안 널 의식하지 않으면 이 세상사가 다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터지고 마음을 비우니까 어느새 눈처럼 녹아들잖아. 오늘은 파리파리 덕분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더 많이 많이 더 가고 싶어. 이렇게 하루하루 블링블링. 오늘도 파리파리 청춘은 다시 다시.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지. 행복은 많이 많이, 사랑도 많이 많이. 이렇게 오늘도 블링블링.
블링 블링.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뭐라고요? 앵콜이요? 자, 자, 앵콜! 앵콜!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앵콜을 외쳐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말 앵콜곡으로 마지막 곡을 이렇게 들려드릴 건데, 마지막 곡은 아까 하트가 사십두 개 들어간다는 하트뿅을 들려드릴 거예요. 제 신곡. 근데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셔야 되는데 따라해 주실 건가요? 알려드릴게요. 하트뿅 하트뿅 뿅 뿅 뿅 요겁니다. 제가 하고 해주시면 돼요. 자, 하트뿅 하트뿅 뿅 뿅 뿅 시작! 한 번 더! 좋습니다. 노래 나오면 그 부분 꼭 따라해주세요. 네, 그러면 저는 마지막 곡 제 신곡 하트뿅 들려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트뿅 하트 하트뿅 하트뿅 하트 하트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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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 쏩니다 내 사랑을 뿅뿅뿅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쏩니다 그대에게 뿅뿅뿅 엄지손 검지손 비껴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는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양손을 머리에 붙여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애쓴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힘들고 지칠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외롭고 힘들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슈퍼맨이 될 힘을 줄 거야. 하트 하트 하트뿅. 언제라도 많이 쏘아줄게요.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뿅 하트 하트뿅 하트뿅 하트 하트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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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 쏩니다. 내 사랑이 뿅뿅뿅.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쏩니다. 그대에게 뿅뿅뿅. 엄지손 엄지손 비껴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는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양손을 머리에 붙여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애쓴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힘들고 지칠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외롭고 힘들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배트맨이 될 힘을 줄 거야. 하트 하트 하트뿅. 언제라도 많이 쏘아줄게요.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 하트 하트뿅. 힘들고 지칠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외롭고 힘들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슈퍼맨이 될 힘을 줄 거야. 하트 하트 하트뿅. 언제라도 많이 쏘아줄게요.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 하트 하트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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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